이번 시간에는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서 배워볼게요. 자, 우리가 전 시간까지 했던 거는 단항식이었고, 이번에는 다항식, 항이 여러 개인 식에서도 덧셈과 뺄셈을 하는 거 그래서 배워볼 건데, 자, 배워보기 전에 해서 밑에 이제 생각톡 한번 보면은 넓이가 각각 같은 A, B인 두 종류의 대수막대, 빨간색 A 그리고 파란색 B가 있다. 그래서 유나라는 친구는 빨간색을 여기 보면은 빨간색을 3개 그리고 파란색 B를 2개 가지고 있고, 성훈이는 빨간색 A 2개, 파란색 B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자, 1번 탐구 1 유나와 성훈이가 가지고 있는 대수막대의 넓이를 각각 구하시오 하면은 유나는 빨간색 넓이가 A인 대수막대 3개 가지고 있으니까 3A, 그리고 2개 B가 넓이가 B인 막대를 2개가 주니까 플러스 2B가 유나가 가지고 있는 넓이 개수겠죠? 그리고 성훈이는 막대를 2개 A인 걸 2개 가지고 있으니까 2A 그리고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다. 자, 그래서 1번이 됐고, 자, 유나와 성훈이가 가지고 있는 대수막대를 모두 모았을 때 넓이를 구해보자. 그래서 모두 모은 거는, 모두 모았을 때는 A가 몇 개야? 몇 개? 5개잖아. A가 5개니까 5A. 그리고 이거는 3개니까 B, 3개니까 3B가 되겠죠? 모두 모았을 때는. 근데 생각을 해봤을 때 유나가 가지고 있는 거랑 성훈이가 가지고 있는 거 각각 이거를 더해줘도 이 결과가 나와야 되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식을 써보면은 3A 플러스 2B 더하기 2A 플러스 B를 하면은 전체 결과인 5A 플러스 3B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식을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자, 그래서 그 내용이 밑에 나와요. 위의 생각톡에서 유나와 성훈이가 가지고 있는 대수막대의 넓이는 각각 3A 플러스 2B, 2A 플러스 B다. 한편 두 사람의 대수막대를 모두 모으면 넓이가 A인 대수막대는 5개, 넓이가 B인 대수막대는 3개이므로 전체 대수막대 넓이는 5A 플러스 3B이다. 따라서 선생님이 두 번째 쓴 식 3A 플러스 2B 더하기 2A 플러스 B는 5A 플러스 3B임을 알 수 있다. 근데 이 결과를 보면은, 자, 됐을 때 이것은 다항식의 괄호를 풀고, 자, 중요한 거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한 거랑 모아서 다음과 계산한 것 같다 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3A 플러스 2B, 2A 플러스 B가 있는데 괄호를 풀고 써봤더니 그냥 괄호를 풀어서 쓴 거고, 그러면은 우리가 다른 거는 냅두고 동량 3A랑 2A가 동량에서 3A랑 2A 더하고, 그리고 2B랑 B가 동량이니까 2B랑 B 더해서 계산하면은 5A 플러스 3B죠. 예, 3A 플러스 2A에서 5A. 그래서 2B 플러스 B에서 3B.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다항식끼리 더했을 때는 그냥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덧셈만 하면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뭐 그냥 계산을 바로 보면 될 것 같아. 자, 예제 보면은 자, 4a 마이너스 3b 플러스 마이너스 2a 플러스 6b면 괄호를 풀고 그냥 4a 마이너스 3b 플러스 마이너스 2a 플러스 6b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동류항끼리 묶으면은 4a랑 마이너스 2a가 a로 동류항이니까 4a 마이너스 2a 그리고 마이너스 3b 플러스 6b가 되고, 얘 계산하면 4a 빼기 2a 하면 2a, 마이너스 3b 플러스 6b 하면 그냥 3b니까 2a 플러스 3b가 답이 되겠죠. 자, 2번도 보면은 2번은 자, 일단 괄호를 풀면 x 마이너스 4y 플러스 3, 우변은 주의할 게 마이너스가 있으면 마이너스를 다 분배해줘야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2x 플러스 5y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그럼 여기서 x 동류항끼리 묶어주면 x 빼기 2x 그리고 마이너스 4y 플러스 5y 그리고 상수항끼리 3 빼기 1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래서 계산하면 x 빼기 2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y 더하기 5y는 y, 3 빼기 1은 2에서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잠깐 영상 멈추고 문제 1번 풀어보고 올게요. 오세요. 자, 풀어봤으면 자, 바로 보면은 사실 괄호를 못 푼다고 했는데 덧셈 같은 경우는 괄호 뭐 생각 안 하고 그냥 보이는 대로 사실 더해도 상관없죠. 그래서 굳이 식을 길게 쓸 필요는 없고 여기서 보이는 대로 5a랑 2a 더하면 되니까 7a, 마이너스 b랑 마이너스 7b 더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8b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마이너스를 분배한 걸 한 번 더 써주는 게 좋겠다. 그래서 좌변이라면 왼쪽 식은 그대로 써주고 오른쪽 식은 마이너스를 분배해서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같은 것끼리 굳이 안 옮겨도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이제 계산할 수 있죠. x 빼기 3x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y 더하기 y면 마이너스 3y, 6 빼기 1에서 플러스 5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자, 됐으면 자, 한 문자에 대한 차수가 2인 다항식, 그러니까 이런 저 밑에 보면 2차식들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한 문자에 대해서 차수가 2인 다항식을 그 문자에 대한 2차식이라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식들이 다 2차식이야. 왜냐면 이 한 문자 a에 대해서 얘는 지금 차수가 2잖아. 그래서 얘는 2차식. 얘 같은 경우도 x제곱에 대한 차수가 2니까 x에 대한 2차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은 x에 대한 차수가 2인 다항식으로 x에 대한 2차식이다. 2차식의 덧셈 뺄셈도 괄호를 풀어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한다. 그러니까 뭐 2차식이든 사실 뭐 앞으로 뭐 3차식도 배울 텐데 다 똑같이 덧셈 뺄셈 할 때는 그냥 동류항끼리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
어렵지 않게. 자, 여기 보면은 예제 2번 볼게요. 자, 얘 계산하는데 동류항끼리만 계산하면 돼. 3a제곱의 동류항은 a제곱이죠? 그래서 둘이 더하면 4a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4a랑 다른 색깔로 해볼까? 마이너스 4a랑 3a가 동류항이니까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a. 그리고 상수항은 2랑 마이너스 8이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 자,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분배해서 다시 써주면 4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 그래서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고, 자, 동류항끼리 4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하면은 2x제곱, x 더하기 5x 하면 더하기 6x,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 하면 마이너스 9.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다. 문제 2번, 3번 한번 풀어보고 오세요. 자, 다 풀어봤으면 자, 바로 볼게. 자, 이 같은 경우 이제 계산하면 3a제곱, 2a제곱 더하면 5a제곱, 마이너스 2a랑 5a 더하면 3a, 1이랑 마이너스 6 더하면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고, 2번 선생님은 이제 두 번 쓰기 귀찮아서 이렇게 그냥 마이너스 산 거를 밑에 바로 쓰거든. 여러분도 이제 안 헷갈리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쓴 다음에 바로 밑에 이제 계산하는 거야. 그래서 계산하면은 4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하면 3x제곱, x 더하기 5x 하면 6x, 마이너스 6 빼기 마이너스 7 하면 마이너스 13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여기는 2번 보면 괄호가 많이 있는데 우리는 괄호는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순으로 풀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푸는 게 아니라 괄호 안에 있는 것부터. 그래서 마이너스 4a 3 플러스 3b, 얘는 뭐 괄호 그냥 바로 풀면 되죠. 그래서 풀면은 여기 전체 계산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4a랑 8a 더해서 4a, 여기 a 빼기 이렇게 괄호 요 정도 쳐주면 좋겠네. 그리고 3b랑 또 3b 더해서 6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또 괄호 풀면 되니까 a 빼기 4a 마이너스 6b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6b 이렇게 되겠다. 자, 2번 보면은 2번도 이제 괄호 먼저 풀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안 붙어야 되겠죠? 괄호 안에. 그럼 소괄호 먼저 풀어줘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5 플러스 2x, 그래서 괄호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 먼저 해주면 x제곱은 없으니까 x제곱 그대로, 마이너스 4x 플러스 2x 하면 마이너스 2x, 그 다음 상수항 플러스 5 그대로 써주고 앞에서부터 순차적으로 다시 따라 붙여주면 되죠. 3x제곱, 여기 또 마이너스 붙어 있었으니까 마이너스 가로 쳐주고 마이너스 x 이렇게 써주면 되고, 그래서 여기 다시 이제 식 써보면 3x제곱 마이너스 또 분배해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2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x. 자, 뭐 이제 괄호는 다 풀었으니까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만 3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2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x에서 플러스 x 상수항 마이너스 5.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됐으면은 여기 추론하기랑 확인하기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먼저. 자, 했으면은 추론하기 한번 볼게. 이거는 좀 잘 생각하면 쉬운 거고 뭐 생각이 잘 안 나면 어려운 건데, 자, 소연이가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가 다른 두 자연수를 생각해봐. 그 생각. 그래서 종현이가 어떤 수를 생각했죠? 선생님이 이걸 모르니까 10의 자리 숫자를 x, 1의 자리 숫자를 y라도 볼게요. 그럼 종현이가 생각하는 수는 10x 플러스 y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x가 2이고 10의 자리 숫자가 2이고 1의 자리 숫자가 3이야. 그럼 내가 얘를 문자식으로 표현하려면은, 그러니까 얘는 원래 그러니까 23인 거잖아. 그래서 얘를 표현하려면은 10 곱하기 2에다가 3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문자로 표현할 땐 10x 더하기 y 이렇게 할 수 있고, 그 다음 소연이가 그 수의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두 자리 수를 만들어봐 했으니까, 그럼 얘는 이번에는 10의 자리 숫자가 y인 거고 1의 자리 숫자가 x인 거니까 이번에는 10y 플러스 x겠죠? 이렇게 만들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생각했던 수와 만든 수를 더해. 그래서 생각했던 수가 10x 플러스 y고 만든 수가 10y 플러스 x인데 그냥 x부터 쓸게요. x 플러스 10y. 그래서 둘을 더하라 그랬잖아. 더하면은 11x 더하기 11y겠죠. 그래서 그 수는 11의 배수이지 이렇게 돼 있죠. 11 배수일밖에 없죠. 왜냐면 둘 다 11로 묶이니까. 그래서 11로 묶으면 x 더하기 y 해서 우리가 11의 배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음 넘어가서 다음을 계산하시오. 확인하기도 다 풀어왔죠? 자, 바로 할게요. 계산하면 동류항끼리 마이너스 6a, 마이너스 a에서 마이너스 7a, 5b, 마이너스 4b에서 플러스 b. 이 같은 경우도 다시 여기 마이너스 7x 괄호 먼저 풀어준 걸 살짝 밑에 써주고 계산하면은 5x 빼기 7x에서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더하기 3y에서 플러스 y, 마이너스 1 빼기 6에서 마이너스 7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2-1 얘도 보면은 얘는 2차식인데 2차식도 마찬가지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된다. 그래서 이 a제곱 마이너스 2a제곱 6a제곱 더해서 4a제곱 7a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5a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7 이렇게 할 수 있겠다. 2번 같은 경우도 2번 가로 뒤에 마이너스 가로 있으니까 얘도 마이너스 가로 풀어주면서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니까 계산하면 9x제곱 마이너스 4x제곱 해서 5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2x 플러스 x 그리고 없으니까 마이너스 5 이렇게 풀 수 있겠죠. 자, 사고력. 오른쪽 그림같이 전개도를 이용하여 정육면체를 만들었을 때 정육면체 전개도죠. 평행한 두 면에 있는 두 다항식의 합이 모두 같다고 한다. 그래서 알맞은 식을 구하시오. 평행한 두 면에 있는 두 다항식 합이 모두 같다고 했으니까 얘랑 얘를 더한 게 얘랑 얘를 더한 거랑 같잖아. 그래서 식 써보면은 마이너스 4a 플러스 5b랑 대문자 a를 더한 게 2a 마이너스 4b랑 마이너스 3a 플러스 6b를 더한 거랑 같죠? 자, 그러면은 a만 내가 식을 냅둬야 되니까 a를 a 이렇게 딱 두고 이렇게 제가 이 2번을 넘겨야 되죠? 넘기면은 4a 마이너스 5b 우항 2항에서 4a 마이너스 5b 그리고 나머지 2a 마이너스 4b 그 다음 마이너스 그대로 그냥 해서 마이너스 3a 플러스 6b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자, 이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4 플러스 2 마이너스 3이니까 3a 그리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면 마이너스 9 마이너스 9 더하기 6 해서 마이너스 3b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요.